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을 밝히는 희망의 등대 김난주티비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과 매우 특별한 체험을 해보려고 해요. 지금 우주인이 뭔가를 들고 있죠. 이게 뭔고 하니 이게 미국 제품인데요. 우리 조카가 미국을 여행하고 돌아오면서 사온 선물이랍니다. 우주인들이 <laughs> 우주복을 입고 우주여행을 하면서 먹는 아이스크림이라고 하네요. 보이죠? 네. 한번 열어서 어떤 맛인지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누가 잘라볼까? 요 위에 있지? 위에 이 여기를 가위로 잘라봐. 누가 가위질 잘하지?
저요.
어, 해봐 그래.
이거 그냥 손으로 깔 수 있는.
응, 손으로 할 수도 있지만 가지런히 잘해봐.
오, 긴장됩니다. 두구두구두구.
어떤, 어떤 모습일까?
오, 오, 어, 또, 우와, 신기하다.
살짝 꺼내봐. 오오오오 오, 나온다 나온다. 신기하다. 야, 야, 야.
봉지는 제가 까볼게요.
잠깐 잠깐 잠깐. <laughs> 여기 돌려놓고.
근데 진짜 너무 긴장되는데.
너무너무 궁금하지?
자, 해볼게요.
천천히 천천히.
조심히.
밑에 밑에 아래 아래 요, 요, 이걸 먼저 열어줘야 돼.
엄마야!
엄마야.
진짜 맛있겠다.
너무요.
맛있겠는데. 근데 이거 맛 없다며.
아니에요. 근데 맛있을 것 같아요. 유튜버들은
일단 우리가 한번 먹어보자. 우리가 그 맛을 느껴보자.
이렇게, 이렇게 찢을게요, 그냥.
어, 그냥 찢어. 상관없어.
오,
오!
기이하게 생겼다.
두 조각.
우리 네 조각 나와야 돼.
와, 똑같아.
넷이니까.
일단 넷이니까요.
와.
이렇게 뽀개는 게 어떨까요?
쪼개, 쪼개줘. 네가 뽀개줘. 손 만진 김에.
어, 안 뽀개져요. 너무 세요.
안 뽀개져?
<laughs> 예, 안 뽀개져요.
<laughs>
<laughs> 가위로 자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내놔봐.
칼로 자를까?
예, 좋은데요?
예.
칼로 하자. 자, 일단 칼을 가져왔습니다. 우리 예건이 한 번도 안 했으니까 예건이 한번 잘라볼래?
왜
어.
어,
아까 봉지 뜯는 건 우리 은진이가 했으니까.
상등부 한국에 떠나는
여기 이렇게 잘라요?
잠깐, 잠깐 앞에 거부터 먼저 잘라봐.
여기,
여기.
어, 반 잘라봐.
자, 두구두구두구.
반, 반 잘라봐. 이분의, 이분의 일.
와, 단면, 와, 단면이 엄청
이분의 일 아니잖아.
에?
궁금한데요?
이분의 일 맞아?
분수!
그냥 반으로 하긴 했습니다.
근데, 저 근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아이스크림!
어, 딱 반 잘라봐. 옳지. 이제 해봐. 조용히 해봐.
안 잘라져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오!
오!
어,
잘라졌다.
오!
됐어.
와.
되긴 되는데.
또, 또, 이거, 이것도 잘라봐.
오, 깔끔하다.
오, 깔끔해.
깔끔하다. 맛을 한번 볼래? 이거, 이거, 이것도 다 자른 다음에 하자. <laughs> 벌써 먹는 거야. <laughs> 벌써 먹, 야, 이거 돌려봐. 돌리고, 자, 이거 또 잘라봐.
응? 맛있는데?
카라멜 맛나.
나쁘지 않은데?
그래, 또 잘라봐.
마시멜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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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뭔가 또,
삼 등분 해봐. 삼 등분.
삼등분.
완전, 엄청,
응. 좀 더 가야지. 삼분의 일. 분수 배웠지?
됐, 아, 좀.
응. 눈대중을 잘해. 눈대중. <laughs> 그래, 됐어. 좋아.
분수 안 배운 것 같아, 누가 보면.
<laughs>
<laughs>
오늘, 오늘 밤에 예건이 오빠 잠 못 잔다.
됐다.
또 반, 이것도 이분의 일 잘라봐. 응.
엄청 재밌을 것 같네요.
와. 됐다. 우리 먹어보자. 맛을 봐. 이제 맛 평가해봐.
저 두 조각, 저 이거 두 조각 먹을게요.
아니, 한 조각 일단 먹고,
아니, 돼지.
오, 신기할 것 같아요.
큰 거만 하나씩 먹고, 하나는 가위바위보해서 먹고, 큰 거 먹어.
네?
마지막 남은 건 가위바위보 하자.
카라멜 맛 나던데 아까.
음. 신기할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아스라.
달라.
아, 아.
단데?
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거 하면
그렇게 맛없진 않은데.
그렇게 맛없진 않고요.
음.
일단 캐러멜 맛이 나는 것 같고요.
맛있어.
그 다음에 맛은 그렇게 없진 않고 그냥 그저 그러고 아이스크림 같진 않네요.
야, 식감 끝내준다. 입안에서 녹아. 완전 맛있어.
아이스크림 같진 않아요.
음.
그냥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같진 않고요.
마시멜로 같지 않니?
아이스 스낵 같네요.
난 마시멜로 올려놓은 것 같아. 야, 너네 색 가위바위보 해봐.
그니까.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오케이.
아, 아니, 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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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가위바위보 하는 거 보여줘야지. 오빠 안 했잖아. 자, 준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아,
아, 은진이. 마지막 먹는 거 보여줘봐. 맛있어? 어떤 맛인지 한 번 더 말해봐. 말해줘.
뭔가 마시멜로 어려운 것 같아요.
마시멜로 <laughs> 얼린 것 같답니다. 나도 그런 느낌이 들어. 그지? 근데 어떻게 진공 포장이 됐나 봐.
약간 솜사탕 같네요.
진공 포장 그대로 있어.
약간 솜사탕 같네요.
이야, 끝내준다. 솜사탕? 그럼 입안에 살살 녹지?
예. 네, 녹네요.
딱딱한데 일단 입안에 들어가면 녹아.
어?
흔적도 없이 녹아버렸어.
저, 예.
응. 너 입 있는 데까지만 보여줄게.
이렇게 해볼게요.
응, 응, 옳지. 먹어봐.
어? 이거 녹는데요?
오? 어, 녹는다. 이야, 기가 막히네. 맛 끝내준다.
아이스크림이다.
이야. 오늘 마지막 멘트 해야지.
음,
오늘 특별한 체험. 난 즐거웠어.
오늘 특별한 체험 너무 즐거웠습니다. 앞으로 그리고 김난주TV, 김난주TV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맛있어요.
알았죠?
김난주TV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 아이고 행복. 야, 이거 남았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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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남은 거 있다. 야, 야, 너 이거 먹어. 이거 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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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모아.
오케이. 오케이. 됨.
이게 마지막이 중요한 거야. 마지막에 딱 처리, 땡 처리. 땡 처리를 잘해야 돼. 자, 야, 이거 어떻게 먹니?
제가 먹을게요.
입에 입에 탈탈 털어넣어. 잠깐만. 숟가락 있으면 좋은데, 그지?
어, 빨리 만져봐.
오늘 끝.
따뜻해.